후쿠야마 역에 도착을 해서 짐 좀 놔두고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가는 곳은 토모노우라라는 곳이고, 지브리 포뇨의 배경지라고 하더라고요. 조선통신사가 또 들은 곳이라고 해가지고 후쿠야마 근처 좀 버스 타고 한 40분 정도 거리에 그 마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야마가 2025년에 장미 박람회가 있어서 장미가 엄청 많습니다, 주변에. 지금 2023년인데 25년에 하는 거를 벌써부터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짜거든요. 어디든 장비입니다. 버스 타고 토모노우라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항구 도시거든요. 옛날 건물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둘러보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토모노우라에서 조선통신사가 들렸던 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관광지라 그런지 편의시설 같은 건 잘 돼 있습니다. 공중 화장실도 그렇고 있을 건 다 있네요. 와, 목조 건물들. 굉장히 오래된 일본집 같은 느낌? 이름이 이제 후쿠젠지 절이라고 하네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풍경을 지니고 있는 장소고 사람들이 관광지여서 엄청 많습니다. 입장료는 200엔이었습니다. 일본 제일 경관, 조선통신사가 남긴 일본 제일 경관이라는 후쿠젠지 절이었습니다. 계속해서 토노모우라 등대가 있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토노모우라 표지판입니다. 저기 보시면 등대 하나가 있습니다. 저게 토노모우라 등대고 일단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조용한 항구입니다. 등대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굉장히 일본 느낌 나는 주택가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포뇨 작가가 사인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를 배경으로 포뇨가 제작이 되었다고 해요. 일단 도시는 굉장히 한적하고 좋습니다. 좀 관광객도 좀 많은데 저 골목 사이사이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경찰서도 약간 옛날 건물식으로 해놨습니다. 노을 질 때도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약간 이런 느낌? 그냥 조용한 항구 마을입니다, 진짜로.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전경을 볼 수 있는 사원이 위에 있다고 해서 조금만 걸어 올라가시면 됩니다. 절에 올라왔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토노모 우라입니다. 이제 내려가서 후쿠야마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는 다 본 것 같아요. 내려가서 후쿠야마로 가봅시다. 오, 안녕. 안녕 얘들아. 넌 지붕에서 뭐하니? 친구 안녕. 친구야, 친구야. 안녕. 난 갈게. 후쿠야마 역에 도착해서 바로 후쿠야마 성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리자마자 후쿠야마 성에 있어서 둘러보기는 좋네요. 거리상으로. 역 근처에서 다 움직임이 돼서 굉장히 편합니다. 후쿠야마 성 위에서 저희 뭐 성당 같은 건축물이 보이는데 저희가 결혼식장이라고 하네요. 규모가 엄청 큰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성이 있거든요. 후쿠야마 성. Let's get it. 여기가 후쿠야마 성입니다. 맨 꼭대기층 전망층입니다. 그래서 후쿠야마 전경을 볼 수 있고 입장료는 500엔이고 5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후쿠야마 전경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 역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결혼식장. 장미 엑스포가 열리니까 장미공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타고 장미공원으로 가겠습니다. 역시 장미 엑스포 하는 곳.
장미공원에 왔습니다. 네, 장미공원입니다. 종류가 향도 좋구만. 장미 종류가 이렇게 많나? 이렇게 많아. 샤. 색깔도 엄청 알록달록하네요. 뭐 주황색도 있고. 올라가서 보면 그야말로 금상첨화. 야, 진짜 향도 좋고 입장료 없는데 볼 것 많다. 장미에 진심인 도시구만. 엑스포 열만하다. 장미공원 바로 밑에 있는 미도리마치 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뭐 걸어서 한 1분 코앞입니다. 코앞. 여기 보고 후쿠야마 여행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미도리마치 공원. 벌써부터 장미에 진심인 도시죠? 입구부터 장미로 도배를 해놨는데, 와, 역시 와, 온 세상이 장미다. 온 세상이 장미. 로즈힐, 로즈 아레나. 이름부터 벌써 가보자고. 그래. 다양한 종을 볼 수가 있대요. 사람이나 회사들이 개발하고 새로운 품종을 만든 장미들의 종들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벌써부터 장미 진심이지 않습니까, 여기? 좀 another level이긴 합니다, 여기. 냄새가 진짜 장난 아닌데? 와.
와, 이런 거 진짜 장미 개량을, 색감이, 장미 색깔들이 너무 이쁜데? 아, 이렇게 다양한 장미가 있었구나. 일단 여기를 마지막으로 후쿠야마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짜 장미의 진심이다. <laughs> 어떻게 옆에 가로수 대체해서 장미로 다 심어놨네. 야, 진짜 대단하다. 여기도 인정한다. 엑스코 열어라 니들은.